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오늘은 2021년 4월 22일 목요일입니다. 참 일주일이 빠른 것 같습니다. 이제 목요일 오후가 됐습니다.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언제나 또 뒤를 돌아다 보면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종견 중에 백두라는 개가 있습니다. 제가 빛나하고 대발이라는 개에서 나온 개인데 지금 이제 한 3년 됐습니다. 백두가 요 눈 밑에 이쪽에 이제 염증이 생겨갖고 부올랐는데 이제 발로 긁어갖고 여기 이제 피부가 좀 염증이 생겨갖고 이제 제가 동물병원에 가고 수술을 했습니다. 이게 수술하는 과정에서 우리 충진회 그 임원분들이 충진회 회비로 좀 사용을 하도록 이렇게 이제 배려해 주셔서 하여튼 제가 충진회 대표로서 이제 감사한 그런 마음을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그 충진회 회원님들, 임원분들 감사합니다. 그 백두는 제가 작품견이다 하는데 제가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정말 진짜 전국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는다. 내 이름 김권수라는 이름을 걸고 정말 완벽한 개다, 뭐 이렇게 자신하는 개입니다. 그 개가 아프니까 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좀 큰 일이 있었습니다. 뭐 집안일도 있었고 또 제가 재판을 받는 그런 과정이 있어 갖고 좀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좀 신경을 못 썼는데 어쨌든 수술이 잘 돼서 지금 대전에서 회복 중에 있습니다. 감사하고요. 요즘 이제 강철부대라고 있습니다. 채널 A라는 프로인데 그 우리 대한민국 최고라는 그 부대에서 그 전투력을 우려를 이제 그 서열을 이렇게 경쟁하는 어떤 그런 프로를 하고 있는데 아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저희 그 특전사는 지금 해외 파병도 전담해서 많이 가고 있고 또 우리 군의 대테러 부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. 하여튼 그 국가적으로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은 최고 먼저 가장 어떤 그런 위험을 제거하는 어떤 그런 그 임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충진회 대표를 맡고 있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또 저만의 자부심이 있습니다. 정말 좋은 개를 제가 번식해서 애견인 분들께 제가 보급하겠다, 이런 순수한 마음이 있습니다. 그 마음이 변치 않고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 특전사만의 그 정신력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정신력으로 하여튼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, 저는 이제 뭐 개를 키울 수 있는 아주 여건이 됩니다. 여건이 되고, 제가 어쨌든 뭐 국견협회 엄우정 총재님한테 좋은 개를 받아서 혈통 고정된 개를 가지고 좋은 환경, 또 지리적 여건이 여기가 참 좋습니다. 그래도 공기도 좋고 교통망이 잘 발달해서 전국 어디에서 이렇게 오셔도 찾아오기가 편리한 어떤 그런 지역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아주 열심히 애견인 분들이 오면은 나름대로 좀 저 마음의 치유를 <laughs> 느낄 수 있도록 뭐 꽃, 나무, 뭐 바위 아주 열심히 가꾸고 있는데, 또 후원해 주시는 분도 있고, 우리 그 대전광역시 지회장을 맡고 있는 그 공병섭 대표님이 아주 많은 후원을 해주시고 지원을 해주셔갖고, 우리 충진회가 아주 그 애견인 분들 한 분 한 분 오시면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제 만들어 놓았습니다. 뭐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오셔도 좋은 어떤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제 그 좋은 개를 만든다는 것은 제가 나름대로 정말 땀 흘리는 그 부분들이 있습니다. 예, 뭐 좋은 사료, 그 다음에 깨끗한 물, 애들 운동시키고 배변 활동시키고, 그 다음에 이제 개들한테 저희가 이제 4월 달부터는 심장사상충 요거를 갖다가 이제 약을 투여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방접종도 하고 광견병 주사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, 적지 않은 그 예산이 들어갑니다. 그 심장사상충 그게 약이 그 한 통에 36알 정도 들었는데 상당히 비쌉니다. 그래서 좀 얼마 전에 제가 6개월분을 샀습니다. 사고 뭐 제가 필요한 약 한두 가지 샀는데 뭐 한 30만 원 정도 약값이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뭐 그런 거를 갖다가 정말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기고, 또 이제 진돗개는 어떤 야성 그런 게 좀 있는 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제 경험상으로. 그래서 뭐 계란도 급식하고, 또 제가 이제 강아지들 뭐 분유 같은 거 해서 또 제공을 하고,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 그 20마리 제가 가지고 있는 개들은 뭐 짧게는 일주일에 한 번, 이제 길게는 한 열흘에 한 번은 제가 이제 생육을 합니다. 저 신선한 고기를 먹이는데, 그렇게 급식을 하는 이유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개들이 성품도 좋고 건강하고 아주 당당하고, 이런 개를 만들기 위해서지만은, 이런 그 이제 부견 모견의 어떤 이런 성품이라든가 건강한 어떤 그런 유전자를 자기들이 그대로 또 이어간다, 그런 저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충진에서 개를 받았으면은 뭐 정말 진짜 최고의 개를 여러분들 키우신다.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여러분께서 개를 분양 받으셔도 여러분께서 이제 노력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노력했듯이 이제 저희 그 충진회 회원 가입하시고 우리 회원 한 분 한 분이 우리 충진의 어떤 자원을 관리하신다 생각하시고, 이제 먹는 거, 그다음 운동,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집도 좀 적당한 크기에 아주 좋은 집을 제공해야 되고, 뭐 산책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꾸준하게 좀 해 주셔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, 그 애견인 분께서 개를 받으셔갖고 개를 키우시면은 정말 이제 그 구성원이지 않습니까? 우리 가족에 이제 뭐 나이 드셔갖고 자식들 다 뭐 제갈 길 가고, 이제 부모 이제 그 애견인 그 개를 분양받으신 분들 이제 뭐 두 부부가 사시는데 사실 좀 적적하지 않습니까? 집에 개 한 마리 좋은 게 있으면은 얼마나 좋습니까? 행복하고. 그래도 정말 좋은 개를 제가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고 있는데, 앞으로 충진회 그 회원이 되시고 함께 인연을 이어가실 분, 저희 그 충진에 오셔서 우리 찬미 타나 자견들 분양 받으시면은 뭐 한 20년 동안, 15년, 20년 동안 정말 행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애견인 분들, 하여튼 제가 그 열심히 노력해서 나온 자견들이니까 여러분께서 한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모든 분께 저희 충진의 개를 드리지 않습니다. 제가 애견인 분들 보고 판단해서 제가 개를 드린다는 말씀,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뭐 어느 분이 그런 말씀도 하십니다. 뭐 자존심까지 구겨가면서 뭐 개를 달라고 이렇게 하는데 안 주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, 그 개를 순수한 마음으로 이렇게 좀 잘 키워주실 분, 예, 이런 분 제가 개를 드리기 때문에 뭐 제가 뭐 애견인 분들한테 뭐 요구하는 것도 없고, 단지 애견인 분께서 분양 받으셔서 저희 충진의 개를 정말 가슴에 묻고 잘 키우시다가 뭐 양지 바른 데 이렇게 묻어줄 수 있는 그런 애견인 분들을 찾는다는 것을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